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이거 루시안 영상 보시기 전에 그 정수 루시안은 룬이 조금 달라요. 조금 딱 하나. 딱 하나가 다른데 뭐냐면 이거 피피길이에요. 피피길. 이제 몰락한 왕의 검을 안 가는 정, 그 루시안 같은 경우에는 그 다른 룬은 똑같고 여기서 이거 하나 찍어주셔야 돼요. 이제 두 가지 중 하나인데 여기서 저 같은 경우에는 선정수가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고, 만약에 자기가 모랑 정수가 좀 더 좋은 것 같다, 아니면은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둘 다 한 판씩 해보세요. 그러면 딱 체감이 될 거야. 왜냐면은 모랑 같은 경우에는 피피킬 안 들고 공속 들고 모랑 공속도 있기 때문에 확실히 공속에 많이 영향을 받으시는 분들은 그냥 모랑 정수 가시고, 저는 솔직히 그냥 딜 좀 더 올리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정수, 고연포, 인피, 뭐 방어템 아니면 공속템, 방어템. 어차피 사 코어, 오 코어는 뭐, 뭐 라위나 뭐 방어템이나 뭐 이제 진짜 너무 잘 컸고 적팀 방어템 갈 필요 없다 하면은 이제 공속템 가기 때문에 사, 오 코어는 이제 알아서 가시면 돼요. 예. 그리고 이제 고연포 유령무희 차이는 뭐냐면, 내가 만약에 주문포 시자를 가야 돼. 우리 팀 top이나 적팀 top이나 미드가 르블랑, 블라디 이런 거야. 이러면 유령무희를 가면 안 돼요. 왜냐면 그러면은 주문포시자랑 같이 못 가니까. 그럴 때는 고연포 산 다음에 이제 주문포시자 사세요. 만약에 적팀에 이제 에이피가 별로 없고 bruiser들이 많다. 약간 뭐 이렐리아, 뭐 레넥톤, 잭스, 뭐 카밀, 약간 이렇게 탈론 이렇게 붙는 챔피언들이 많은 유령무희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let's go. 이번 영상은 이제 좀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정수, 정수를 가야 되나, 모랑 정수를 가야 되나, 모랑 불크를 가야 되나. 근데 추세 자체가 이제는 모랑을, 뭐야, 왜 나만 이렇게 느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야?
대부분은 반반이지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와우, 뭐지? 어? 그래서 제가 한번 설명해드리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뭐, 뭐, 뭐야? 어, 왜래, 왜래, 왜래. 느낌 so very very bad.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루시안을 많이 안 하세요. 근데 진짜로 아직도 좋아요. 아직도 좋으니까 그냥 하세요. 선픽하기 진짜 쉽고 라인전 세고 뭐 솔랭, 듀오 이런 거 뭐 상관도 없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그냥 하세요. 네, 그냥 하세요. 저쪽 서포터는 진에어 아니잖아. 아, 아 그래? 오케이.
자, 이렇게 웨이브 한 대씩 쳐줘서 어그로 끌어주면은 웨이브 당겨져요. 자, 루시안 Q도 여러분들 꼭 미니언에다가 이렇게 맞출 필요 없어. 그냥 막 거리 되면은 그냥 챔피언한테 맞춰도 돼요. 어허, 미쳤네. 직공은 터트려야 돼서 어쩔 수 없어. 푸시해주고 까비. 음. 천천히 웨이브 먹으면서. 자, 거리가 되면은, 그러니까 먹으러 올 때 때리세요. 먹으러 올 때 때려야 되는데 뭐 각이 왜 이래. 아야. 적정글 이제 아래쪽일 거예요. 왜냐면 얘네가 아니 leash했나? 어허, 미쳤네. 너 없는데 상원선? <laughs> 아, 아, 되게 자연스러웠다? 어, 어, 좋았어, 좋았어. 굉장히 자연스러웠어.
퍼스트 블러드.
어허. 그래 찍었으니까 앞대시 방패 빠졌고. 자, 지금 베인 노플이거든요. 여러분 딱 인지해 머릿속에. 어, 베인 노플이네. 그리고 저 수호자 빼고 이제, 그러니까 이게 갈리오가 도발풀을 긋고 원딜이 정화를 써도 이 맞으면은 뒤져요. 그러니까 점화를 늦게 걸어야 돼. 그러니까 갈리오가 도발풀 쓰잖아요. 그럼 베인이 정화를 쓸 때 그때 정화 쓴 다음에 점화를 걸어야 돼. 그래야 점화가 안 풀려서. 자, 이제 지금부터는 킬각 봐야 되니까 이럴 땐 여러분들 킬각 봐야 될 때는 웨이브 막타만 치면서 적팀 때려줄 생각하세요. 먹고 있나? 바로 포션, 포션 먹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허. 자, 강제로 질견하세요. 잠깐만 천천히 먹어. 자, 와드는 천천히 웨이브 먹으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많이 하시. 어, 까비. 아, 이거 칼리야 조금만 천천히 오지. 그러니까 이거 뒤로 돌아서 왔으면 강 잡았는데. 천천히 해보자, 천천히 해보자, 천천히 해보자. 웨이브 지고 해보자. 다음 웨이브, 다음 웨이브.
와, 텔을 타주네. 와, 이게 탈리아가 여기서 모습 안 보여주고 좀만 천천히, 어, 나쁘지 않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빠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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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써줄게. 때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내가 루시안이다. 잡아줘 이거? 방패 있나? 아, 안 갈게 그럼. 아, 근데 좋았어. 이 정도면 잘하는 건데? 이 정도면 아주 좋은데? 천천히 했으면 다 잡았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뭐 어차피 쫄랭이니까 어쩔 수 없지 뭐. 맞아, 나 돈 많아. 여러분들 그래서 결론 내린 게 뭐냐, 저는 그냥, 그냥 선 정수 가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랑을 가면은 킬각이 한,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솔킬각 잘 나온다 생각은 해요. 근데 굳이 그러니까 안 가도 잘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좀 더 포텐셜 올린, 그냥 처음부터 그냥 치명타 쭉 올리는 게 정수를 갈 거면은, 근데 둘 다 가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해봤는데 아 나는 무조건 모랑이 필요하다 그러신 분은 그냥 모랑 정수 가도 돼요. 근데 만약에 꼭 모랑 안 가도 된다 싶으면은 그냥 바로 정수 타도 되는 것 같고. 근데 정수 빨리 나오면은 쿨감도 줄고 치명타에다가 이거 마나도 차가지고 저는 혼-, 먼저 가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저 이 킬 먹었고 쟤는 영 킬 영 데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템 차이 많이 나죠? 계속 딜교환 걸어주면 돼요. 정글 보일 때마다. 딜 엄청 세요 이제. 근데 니달리가 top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어, 근데 뭐지 아까? 우리 기지에 니달리 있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사일러스 궁. 자, 니달리 보이니까 계속 이제 그냥 딜교환하세요. 무한 딜교환. 딜교환하다가 또 갈리오 도발각 나오면 이럴 때 그냥 Q 쓰세요. 이렇게 평타 때려주고. 핑와를 못 쏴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어디? 오케이. 자, 웨이브 이제 웨이브 먹지 말고 견제. 일로와. 까불면 뒤진다. 아, 왜 자꾸 나와 앞으로? 저 위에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도와주자. 끝난, 끝났나? 오케이.
쟤 주자. 이거 스킬 쓰지 마. 오케이. 일로와 친구들. 어, 브라움 이거 아니지. 자, 앞에 자, 정글 위치만 생각하면 돼요. 정글 위치만 생각하면 안 죽어요. 적 정글 아래, 아래니까 좀 조심은 해야 돼. 그건 있어요. 적 정글이 와도 지금 니달리잖아요. 니달리가 솔직히 갱이 그렇게 센 정글은 아니거든요. 그럴 때는 앞에서 딜교환을 많이 해놓으세요. 그러면은 니달리가 갱을 와도 이 대 삼이 가능하거나 갱을 못 와요. 자, 수호자 W로 빠지고 방패 빠지면 궁으로 이제 딜교환해서 피 깎고, 궁으로 딜교환해서 피 깎아놔요. 평평 Q. 아우! 어땠어? 아우! 섹시했죠? 너무 세요. 베인으로 구르면 안, 어? 좀 먹을 것 같은데 더? 확인해봐. 먹을 것 같아. 그, 그 지우면 먹히는데? 아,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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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뺐어. 집가 집가. 자, 정수 나왔어요. 미쳤어요. 데미지 미쳤어. 핑화, 핑화가 꼭 필요해요. 진짜 이런 핑화, 이 핑화를 여러분들 집 갈 때마다 하나씩 꼭 사야 돼. 어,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의 그 생명줄과 같아. 킬각도 노려주고. 근데 그거 있잖아요. 모랑으로 앞대시하고 모랑 이속, 이속 이렇게 찹찹하고 그 때리는 것도 주-, 나쁘진 않은데, 나는 그냥 이, 이거 타면 템, 뜸, 템 뜨면은 그냥 대시 평평평평평평평 하면 그냥 바로 죽더라고요, 애들. 그래서 저는 이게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선 정수가. 여기 그 브라움이 와드 하나 하긴 했어. 아니, 진짜 와드 없는데 뭐 박은 거지? 자, 이제는 mana가 차요. 평타를 뗄 때마다. 그죠? 그러니까 그냥 스킬 쓰면서 딜교환 하세요. 니달리가
처치했습니다.
위에 보였어? 오케이, 니달리 위에 보였대요. 보였으면 또 딜교환해. 막 mana 쓰면서 밀어요, 라인. 그냥 너무 세 지금. 답이 없어요. 베인 입장에선 뭐다? 제발 살려주세요 형님 하면서 파밍해야 돼. 방패 빠졌고. 일로와. 먹어. 자, 신발이 나오니까 만약에 급한 상황이면 포션 팔고 신발 사면 돼요. 아, 이렇게 신발 나오게 하면 돼요. 자, 이렇게 패시브 가지고 있을 때 어이구. 어허, 딜교환을 하려고 그러네 적팀. 어, 좋아. 로밍 좋아. 로밍 좋아.
뭐야. 자, 핑크 항상 여기다 딱 여기 하나 깔아줘요. 그럼 여기다 까는 게 안 보여요. 이거, 이건 뭐다? 이제 여기 안 보이는 거야. 우리, 우리가 아까 이거 왔다 갔다 할 때 보였잖아요. 아, 근데 자, 여기까지. 딱 일 절 여러분들 일 절. 신발 뽑아주고 딱 일 절만. 궁 썼어. 어차피 노, 노궁이야. 자, 핑 하나 더 있죠? 어허, 그거 아니지, 그거 아니지.
제압되었습니다.
어허? 오, 나 루시안이야. 마나 채워요 여러분. 근데, 근데 이게 마나가 많이 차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오케이. 아, 텔 뭐야? 방금 베인의 꼬리치기에 당했어요. 방금 한 개는 여우에게 간을 내준 거예요. 불여우였어요 지금. 아, 근데 뭐 top이 뭐, 뭐, 뭐야? 뭐 bottom에 뭐 텔을 이렇게 많이 타? 고향으로 돌아가 악어야. 아, 방금 진짜 꼬리 살랑살랑 흔들어주니까 한 개 바로 넘어갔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음이 아프네요. 괜찮아요. 지금 템 아주 잘 떠서. 자, 이거 사주고 포션 사지 마요. 포션 안 사도 돼요. 자, 아까 설명해드린 것처럼 피피킬 들었기 때문에 피 잘 차요. 굳이 안 사도 됩니다. 어허, 어허, 와, 이거 실화야 전령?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래, 뭐 잡았으니까. 어어어, 오, 잭스, 잭스. 요즘 잭스 top 여러분, top 잭스 개사기예요. top 잭스 개사기예요. 개사기 리얼. 꿀 빠세요. 야, 그거 어디 갔냐, 브럼? 어디 있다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빨리 와 그럼. 음, 근데 나 맞으면 뒤져. 일 대일은 이기는데 브람이 안 보여요. 아, 나 바로 죽어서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물렸나? 아니. 브라움 공 빠졌고 피해주고 나 깔끔하게. 절대 여러분 궁 쓰세요 그냥. 자, 이렇게 딜교환하는 궁이 여러분들 꼭 막타에 안 써도 돼. 그러니까 이렇게 딜교환을 해놓으면은 적팀이 많이 갱을 오거나 아니면 이제 우리가 이 대일 싸울 때 그럴 때 훨씬 많이 도움을 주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그냥 바로 쓰세요 이제.
어허 어허 어허, 니달 또 왔어. 야, 또 딜견하세요. 브라움 궁 없고 브라움 피 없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리 와봐 와봐 와봐.
학살 중 더블 더블
아, 바이바이. 나한테 안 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러분 루시안 그냥 깡딜, 그냥 깡딜 왕이에요. 깡딜 왕.
트리플 킬.
에?
마무리.
뭐야 마무리 뭐야. 자, 집 가자. 자, 적팀에 에이피 이제 별로 없잖아요. 그리고 bruiser들 많고. 일단 유령무희. 만약에 그 뭐야 거시기 뭐야 저거 그 주문 포식자를 가야 되는 상황이면은 이거 사면 안 돼요. 네. 적팀에 막 르블랑, 탑블라디 이건데 이거 사면 안 돼요. 아시겠죠? 자, 이제 mid 섭니다. bottom이랑 top 일 차 깼으니까 이제 쓰세요. 이렇게 치명타 세팅이 됐을 때는 예를 들면 팔백칠십오 원이 있잖아. 그럼 곡괭이 사지 말고 망토 사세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방금은 이제 돈이 없어서 망토를 사긴 했지만 물론
아직도 내 귓가에
이
더블 킬.
황야의 곡조가 울려 퍼진다.
치명타가 지금 칠십 퍼센트야, 칠십 퍼센트. 자, 웨이브 밀어주고. 어, 베인 너무 나오는데? 어, 보시면 피해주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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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날라와볼래? 샥샥 하고 싶었지? 와봐, 들어와. 상호평. 아파, 타워 아파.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잭스 개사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해주고. 오, 무빙에 수액이 있어 다들. 아씨, 못 먹었다. 아, 뺏기면 안 되는데. 저런 거 뺏기면 안 돼. 씨에스. 아, 내 건데. 많아주세요. 좌좌. 가자. 보여줘. 너의 힘을 보여줘. 너의 강함을 보여줘. 넌 확실히 강해졌다. 알아. 난 강해졌다. 집 가자. 더해 더 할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이브? 수호자 빼고. 자, 궁 써서 천천히, 여러분들 천천히 앞에 들어오는 거 때리면 돼. 당황하지 말고. 그렇지. 깔끔 스무스. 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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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다다다다다다.
적을 처치.
와우, 너무 쉽죠? 왜 이렇게 잘해 우리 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씨, 루시안 하니까 게임이 너무 빨리 끝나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너무 세. 미쳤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십칠 분 컷. 이게 바로 어?
포탑을
루갈의 힘, 루갈. 오, 멋있는데. 십사까지. 일로 와봐. 우리, 우리 안 좋아 보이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보여줘, 새끼 보여줘. 아, 지지. 너무 깔끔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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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너무 깔끔해요. 아주 좋아요. 지지. Good good.